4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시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6, 17쪽입니다. 친구들 지난 시간에는 촌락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사람들이 사는 곳인 촌락 말고 또 이번에는 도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혜원이가요, 도시는 그럼 어떤 곳인지 촌락을 공부하다 보니 너무너무 궁금했대요. 그래서 도시의 여러 가지 사진들을 찾아봤어요. 친구들 교과서에는 네 가지 사진이 나와 있지요? 자, 그럼 우리 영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도시에는 많은 사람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 높은 건물이 많고 이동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크고 작은 도로가 연결되어 있고 버스나 지하철과 같은 교통시설이 발달했습니다. 이와 같이 인구가 밀집해 있고 사회, 정치, 경제 활동의 중심이 되는 곳을 도시라고 합니다.
네, 이처럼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고 있고 사회, 정치, 경제 활동의 중심이 되는 곳을 우리는 도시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은 어디 살고 있나요? 도시에 살고 있나요? 아니면 촌락에 살고 있나요? 자, 도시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볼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도시에서는요.
다양한 공공기관이 있습니다.
예, 도시에는 다양한 공공기관이 있습니다. 우리 1학기 때 중심지 봤던 거 기억나요? 배웠던 거? 예, 그 중심지에도 이런 공공기관이 많이 있죠. 자, 도시에도요. 도시도 공공기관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청사라던가 국회의사당 또는 지역에 따라서 시청, 교육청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보통은 도시인 경우가 많습니다.
물건이나 음식을 팔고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네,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시장도 있고요. 옷가게, 가게들도 많고 여러 가지 대형 쇼핑몰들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일하는 회사나 공장이 많습니다.
네, 경제를 중심으로 하는 도시일수록요, 이런 공장이나 회사, 같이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일자리들이 좀 많습니다.
공원이나 도서관, 박물관, 미술관, 공연장과 같은 시설이 많습니다.
공연장, 공원, 도서관, 박물관, 미술관 같은 이런 시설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도시에는요, 굉장히 다양한 일자리가 있습니다. 물론 도시마다 그 형태는 다 다른데요. 회사나 공장에 다니는 사람들이 많기도 하고요. 또는 물건이나 음식을 파는 사람들이 많기도 합니다. 또는 공공기관이나 문화시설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 다음은 지도에서 우리나라의 주요 도시를 찾아보고 도시가 위치하고 있는 곳의 특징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교과서에는 지금 4개의 사진이 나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우리 서울특별시 한번 찾아볼까요? 서울특별시 찾았어요. 네, 서울특별시는 지금 우리나라의 수도죠. 도로, 철도, 교통의 중심지인 우리나라의 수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도시는요, 우리 새롭게 만들어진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는요, 서울에 몰려있던 이런 행정 부서들을요, 지역을 고르게 발전시키기 위해서 만든 도시예요. 그래서 새롭게 계획해서 만든 계획 도시입니다. 자, 선생님이 알고 있기로는 지금 교육부, 그리고 문화체육관광부, 산업통상자원부, 보건복지부, 고용노동부, 국가보훈처 등이 지금 이렇게 세종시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공무원들이 많이 옮겨가가지고 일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조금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예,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부산을 살펴볼게요. 부산은요, 부산광역시예요. 철도, 교통, 해상교통이 발달한 도시입니다. 바로 바닷가 근처에 있죠. 그러면 친구들, 도시는 꼭 평지에 있어야 도시가 아니네요. 바다 근처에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또 조금 왼쪽으로 보니까 예, 전라남도 여수시가 있네요. 전라남도 여수시는요, 항구 도시고요. 큰 공장들이 있어서 산업이 발달한 도시입니다. 이 여수에서는 여수 엑스포도 열린 적이 있어요.
자, 그곳 말고도 지금 여러 군데 선생님이 보는 디지털 교과서에는 여러 도시를 클릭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친구들 자기가 살고 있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도시를 한번 찾아보세요. 내가 사는 지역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우리 저번에 촌락을 공부했을 때는 제주를 봤었는데 제주에는 촌락만 있나요? 아닙니다. 제주는요, 제주시 그리고 서귀포시 이렇게 두 개의 도시가 있고요. 제주시는 볼거리가 많은 휴양과 관광의 도시입니다. 도시마다 지금 굉장히 특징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지요. 친구들 좀 궁금해할 것 같아서 우리 창원 한번 볼까요? 네, 창원시도요, 새롭게 만들어진 도시예요. 주변에 뭐 마산, 창원 이런 도시들을요, 함께 모은 곳이에요. 여기는 거대한 공업단지가 들어서면서 발달한 도시입니다. 자, 도시들 특징을 지금까지 살펴봤는데 도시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많은 편리한 교통시설, 그리고 많은 문화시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저것 살 수 있는 상업시설, 그리고 공공기관 또는 공장이나 회사 등이 있네요. 예, 정치가 중심이 되거나 교통시설이 발달하거나 산업이 발달하거나 또는 필요에 의해서 계획한 곳들의 도시가 발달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우리 1학기 때 봤던 중심지랑 좀 약간 비슷하죠. 예. 우리 그래서 밑에 교과서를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도시는 주로 교통이 발달하여 사람과 물건이 이동하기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오고 가기 편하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겠죠. 예. 그리고 회사나 공장이 있어 일자리가 많은 곳에도 도시가 발달합니다. 일자리가 많다는 이야기는 이곳에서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뜻이겠죠. 그럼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모이겠죠. 또한 처음부터 계획하여 만들어진 도시도 있습니다. 아까 선생님이랑 살펴봤던 세종, 창원 같은 도시가 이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선생님이랑 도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